아름다운 금발공주의 모험을 담은 디즈니의 인기 애니메이션 라푼젤. 이 영화의 세계관을 대표하는 코로나 왕국의 배경지는 실제 장소인 이곳을 바탕으로 그려졌다. 독특한 자연지형에서 발생한 유일하고 고유한 프랑스의 바위섬. 이곳에서 사람들은 경이로움을 느낀다. 1300여 년의 역사가 담긴 수도원. 지금부터 몽생미셸로 떠나보자. 수도 파리에서 차로 4시간, 약 330km 떨어진 프랑스 서북부의 노르망디 지방에 섬 전체가 수도원인 몽생미셸이 있다. 수많은 관광객이 매일 몽생미셸을 찾아오지만 결국은 언제까지나 이곳에 홀로 서 있을 섬 하나. 이곳에서 살아가던 성직자들의 삶은 어땠을까? 그들 역시 외로웠을까?
아름다운 이 모습을 갖추고 있지만 안의 삶은 굉장히 척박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항상 수도원이 생긴 그 배경을 보면 화려한 것을 피해서 이렇게 하느님과의 만나는 사막을 이렇게 갔기 때문에 아마 그런 척박한 삶들, 여기서 어떠면은 지상에서 오래 살지는 못했겠지만 그들의 삶은 천상을 추구했기 때문에 행복한 삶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외부적인 어떤 환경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 내면 안에서 하느님과의 만남, 또 수도사들 안에서 상호적인 그런 사랑의 관계가 없었다면 그건 지옥일 것이고, 아마 그런 관계가 있었다면 밖에 보이는 그런 이런 아름다운 전경보다 훨씬 행복했던 그런 삶이 아니었을까, 그렇게 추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교회의 본당, 몽생미셸 수도원 성당을 만나기 위해서는 몽생미셸의 메인 입구인 왕의 문을 지나 그랑루이 거리를 걸어 올라가야 한다. 요새, 감옥, 그리고 수도원. 시대에 따라 쓰임이 달랐던 바다 위 바위섬이지만 바다 쪽으로 바라본 풍경은 한결같이 광활했을 것이다. 몽생미셸에서 바라보는 끝없는 수평선. 이곳은 섬 자체뿐만 아니라 주변의 만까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어 있다.
지금은 저희가 굉장히 도심 속에서 복잡하게 살고 있는데 이런 몽생미셸에서 제가 여생을 보내게 된다면 자연과 함께, 그리고 남의 이목도 별로 생각하지 않고 한번 좋은 자연과 어울려서 살아보도록 애를 써볼 것 같습니다.
작은 언덕을 뜻하는 몽, 그리고 미카엘 대천사를 뜻하는 생미셸이 합쳐져 미카엘 대천사의 언덕이 된 몽생미셸. 1300여 년의 역사 위에서 몽생미셸을 다녀간 많은 순례자, 그리고 현재 카톨릭 신자들은 이곳에서 대천사 미카엘의 흔적을 찾는다. 이곳만의 규율과 질서에 따라 존재하는 몽생미셸의 수도원. 바다 한가운데의 유일함 속에서 피어나는 황홀감을 느끼기 위해 사람들은 계속해서 이곳을 찾는다. 사막에 피라미드가 있다면 바다에는 몽생미셸이 있다. 인간이 바다 위에 쌓아올린 예술의 섬, 몽생미셸. 섬 전체를 이루고 있는 단단한 바위들처럼 강한 믿음을 가지고 이곳을 방문했던 순례자들, 그리고 눈에 담기는 새로운 광경에 황홀함을 느꼈을 수많은 관광객까지. 여행의 한순간 몽생미셸이 바다 위에 떠 있었던 1300여 년이라는 기간만큼 긴 시간 동안 머릿속에 기억될 경이로운 장면을 이곳 몽생미셸에서 만나게 될 것이다. 걸어서 순례 속으로, 걸어서 황홀 속으로.